오늘은 해사대 학생들의 국룰을 살펴보기 위해 승선생활관을 찾았습니다. 반바지에 검은 양말을 신는 준호씨. 그대로 신고 나가버립니다.
멈춰. 멈춰.
반바지에는 흰 양말을 신어야 합니다. 이번에는 방에서 완전 복장을 하지 않고 나오는 현호씨. 지퍼도 올리지 않았습니다.
멈춰.
방에서 나오기 전에 완전 복장을 해야 합니다. 인원 점검이 코앞인데 속옷을 가리지 않은 현호씨.
멈춰. 멈춰.
인원 점검 전에 가려야 합니다. 머리를 자르러 온 진홍씨.
어떻게 잘라드릴까요?
투블럭을 요구합니다.
멈춰.
해사대 학생은 두 발을 단정히 해야 합니다. 휴지로 청소를 하고 있는 일완씨. 잘 닦이지 않나 봅니다. 그때 몰래 숨겨둔 물티슈가 생각납니다.
멈춰.
생활관에선 물티슈를 사용하면 안 됩니다. 4학년 선배님과 같이 걷다가 2학년 선배님을 마주친 진홍씨.
학년이 높은 순서대로 경례를 내려야 합니다. 양손을 쓸 수 없는 준호씨, 인사를 하지 않고 갑니다. 준호씨 인사는 하고 갑시다. 식사 인사를 하지 않은 유원씨.
멈춰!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멈춰!
이번에는 인사를 너무 가까이서 합니다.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네.
자연스럽게 인사를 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승선생활관에서 생활하는 해사대 학생들의 국룰을 살펴보았습니다.
시작. 멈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갈게.
멈춰! 안 보이지?
갈게.
멈춰! 멈춰!
멈춰. 멈춰.